안녕하세요. 보험금 잘 받아주는 여자 임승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보험을 삼십 년 넘게 해오고 있는데요. 해도 해도 너무 좋더라고요. 특히 못 받을 뻔한 보험금을 받으셔서 치료에도 쓰시고 가족들 생활비로도 쓰시면서 웃으시는 모습을 볼 때 그렇게 좋더라고요. 그 매력 때문에 삼십 년 넘게 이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사람들이 보장을 받으려고 돈을 낸 건데 돈을 못 받을 때 진짜 화가 나요. 이게 뭐야? 싶거든요. 아마 제가 그런 경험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제 고객 아니어도 돈 받아야 되겠다 싶으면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이게 왜 안 되는지 솔직히 진짜 그 사람이 피곤할 정도로 꼬치꼬치 물어요. 그래도 이런저런 이유로 계속 안 된다고 하잖아요. 그럼 제 돈 써서라도 손해사정사한테 물어봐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되는 방법 없나? 작은 거라도 찾아줘라. 이렇게요. 그리고 약관을 제가 나이가 오십칠 살인데요. 그거 깨알 같은 거 있잖아요. 수십 번 보면서 생각하고 사례 찾고 합니다. 저는 아마 탐정이나 변호사를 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어쩌겠어요. 그게 좋고 돈 못 받는 사람들 보면 성질 나는데 어쩌겠습니까? 이게 성격이니 이러고 살아야죠. 이게 재밌어요. 그래서 저는 어찌 되었든 간에 기어이 받아냅니다. 제가 봤을 때 받을 수 있겠다 싶으면 진짜 끝까지 매달려서라도 받아내요. 거의 뭐 도베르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사냥개 있잖아요. 포기? 아유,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. 받아내야 제가 행복하거든요. 괜히 손댔다가 안 될 것 같아서 아유 하고 털고 나오잖아요. 자존심 상해요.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싶거든요. 그리고 솔직히 화나서 잠도 안 와요. 성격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근데 어쩌겠어요. 이렇게 생긴 걸. 그래서 전 포기 안 해요. 받아내야 기분 좋고 받아내야 고객도 맘 편하게 잠잘 수 있잖아요. 누군가는 일해줘야 되거든요. 저는 그런 마음으로 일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 남들 챙겨드리느라 제, 제 목숨 많이 못 가져갈 때도 있지만 저는 사람 먼저 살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게 또 나중에 돌아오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제 유튜브에서는 앞으로 보험금 잘 받는 법이라든가 일반인들이 모르는 업계의 비밀들, 진짜 나한테 도움되는 설계사 만나는 법 등 여러분께 정말 도움되는 내용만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기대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이상 보험금 잘 받아주는 여자 승민씨였습니다.